매일 말씀 묵상 2월 5일에 함께합니다. 예수는 나의 생명, 예수는 나의 그리스도, 예수는 나의 힘. 이러한 말들이 어떻게 받아들여지십니까? 예수는 나의 생명. 단순하게 하나의 문장에 불과합니다. 그렇죠? 예수는 나의 생명이라는, 또 많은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듣는 말들일 것입니다. 이 문장이 어떤 사람에게는 그냥 하나의 그냥 A에 불과한 많은 문장 가운데서 그냥 보통 그냥 들려오는 그런 정도의 별다른 의미가 없는 그러한 문장으로 이해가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는 정말 이 예수는 나의 생명이라는 그 문장의 의미가 각별하게 특별하게 와닿는 그런 사람이 또 있겠죠. 그냥 별다른 의미 없이 똑같은 문장으로 들려진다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하나의 정보입니다. 정보와 같이 그냥 들려지는 것입니다. 무엇이 좋다더라, 이것이 좋다더라. 예수는 나의 생명이라는 그냥 별다른 의미가 없는 하나의 정보에 불과합니다. 곧 이것은 지식이죠. 일단 내가 가질 수 있는. 그런데 이 정보와 지식이 어떤 하나의 그냥 별반 다를 바 없는 문장에 불과하지만 이것이 깨달아지고 이해가 되어지는 경우 같은 경우는 예수는 나의 생명이라는 그 문장의 의미가 정말 내 삶에서 내 마음에서 이해가 되어진다라면은 이건 정말 유일한 나의 고백이 되어집니다. 이해와 깨달음. 그래서 우리 삶에서 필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그냥 들음에서 우리가 머무는 신앙이 되어져서는 안 된다는 거죠. 많은 사람이 듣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전하고 성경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들음에서 머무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이. 신앙이. 들음에서 진보가 되어져서 들음에서 어떠한 역사가 또 깨달음이 있어져서 이것이 믿음으로까지 자라나가야 되는 것이죠. 믿음은 그래서 들음에서 난다고 했던 것입니다. 들음이라는 것은 정보를 얻는 것이고요. 어떤 지식을 듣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는 진리다라는 그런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는 그런 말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집니다. 그럼 그 들려짐이 깨달음을 통하여서 깨달음, 나의 어떠한 경험, 체험을 통하여서 이게 믿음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되어진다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내가 그 예수는 진리라는 것을 내가 체험을 한다는 것입니다. 곧 들음은 어느 정도 죽어있는 그냥 하나의 문자에 불과합니다. 어떤 이야기에 불과한다는 것이죠. 근데 이 문자와 이야기가 나와 역사, 내 마음에, 내 삶의 역사가 되어져서 정말 살아있는 생명체, 유기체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죽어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문자가 아닙니다. 정말 살아있어서 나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사로잡는 예수 그리스도, 단순히 역사의 한 페이지를, 한 문장을 또 남들이 말하고 있는 그런 별개 어떤 이름처럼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 정말 살아나서 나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나의 삶을 바꾸는, 나를 인도하는, 나의 생명이 되어지는, 나에게 진리가 되어지는 것이 바로 믿음이 되어지는 그런 상황이죠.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구원 얻는 것이고, 구원 얻은 것이고, 구원을 얻을 것이고, 또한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정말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고 있다라고 고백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마가복음의 말씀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야기, 그것을 살펴보면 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 하신 일들을 보았습니다. 특히 5,000명, 4,000명 되는 그 사람들에게 떡 몇 조각으로 또 물고기로서 이 사람들을 다 먹이셨습니다. 그리고도 남은 그런 부스러기들을 모은 광주리가 굉장히 많았었죠.
그런 역사함을 보고도 이 제자들은 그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 하신 일의 의미를 잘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 그 정말 이해를 하지 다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이리저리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저런 이야기를 하고 이럴까 저럴까. 이후에 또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8장에 보면은 그 눈먼 자를 고치십니다. 눈먼 자를 고치시는데 한 번에 고치지 않습니다. 한 번에 고치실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죠. 그런데 한 번에 고치지 않습니다. 한 번 고치시고 묻습니다. 뭐가 보이느냐? 그랬더니 그가 말하기를 뭔가 이렇게 뿌옇하게 희미하게 뭔가 이렇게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치료해 주셔서 이제 확실하게 보게 하십니다. 곧 제자들의 상태를 지금 나타내게 하시고 또 이해시키고자 하시는 것이죠. 다 보지 못하는, 알지 못하는 그 제자들을 깨닫게 하시고자. 그래서 우리들의 삶에서도 정말 우리들의 축복, 우리 바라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깨닫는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알아가는, 깨달아가는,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내 삶에서, 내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역사하시고 나를 변화시키는, 내 마음을 빼앗아가시는, 내 마음을 사로잡으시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날마다 체험하는 것이 이게 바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이 하루가 주어졌습니다. 이 하루 우리들이 어떻게 무엇을 바라며 살아갈 것인가? 깨닫는 축복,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깨닫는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깨달아지는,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살아나게 하는 그러한 능력이 내 삶에서 내가 살아가는 이 오늘 하루 가운데 체험이 되어지는, 깨닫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우리들은 많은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 많은 정보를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예수는 생명이고 진리이고 예수는 힘이 되어진다는 그런 수많은 말들을 우리는 듣고 있지만 그것이 정말 내 마음 속에서 내 삶에서 체험이 되어지는가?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은 존귀하고 높고 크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를 깨닫게 하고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사모하고 그것을 바라며 그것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 우리 살아갑시다. 깨달음을 갖고자 하는 자에게, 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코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서 더욱더 더욱더 하나님을 자랑하고 찬양하고 정말 하나님 때문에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이 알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살아가는 그 이름을 경배하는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